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 장이 시작되었는데 이번 주에는 어떤 종목들이 좋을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 이십일선 위로 올라주었는데요. 어, 요거 삼성전자가 이제 상승을 하는 영향이 좀 컸습니다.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굉장히 좀 공방을 펼치다가 회복을 하게 되었고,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로 오일선 위로 올라왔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이십일선까지 계속 올라주기를 기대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오일선 위에 있으니까 음, 이 코스피 같은 경우가 육십일선이 포인트냐면 육십일선이 이천육백삼십 원 정도 되거든요. 이천육백이십오 원 정도까지는 어, 여기서 저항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안심하고 매매하기엔 이르, 이르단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비중은 좀 줄여서 안정적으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무료방에는 로지쌤, 네오셈 반도체 관련주죠. 드렸고 삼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을 드렸습니다. 무료방 오시는 방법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종목은 거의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들어오기 때문에 영상 보셨으면 최대한 빠르게 들어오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방산입니다. 퍼스텍, 스페코, 파이버프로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해서 방산 지난주에도 언급을 드렸었죠. 어, 차트들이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하는데 퍼스텍은 조금 높아서 요거는 단타 좀 스펠, scalping 하시는 분들에게 맞을 것 같고, 스페코 역시 조금은 아직 안정된 느낌이 안 납니다. 이십일선까지는 조정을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파이버프로가 있습니다. 이 좀 위에 다른 점이라면 스페코는 오늘 지지를 하고 내일 상승을 하는 게 조금 더 예쁜 그림이라면 파이버프로는 금요일에 지지라인이 보여진 다음에 상승을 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파이버프로 같은 경우는 오늘 급등반에도 종목을 드렸던 종목인데 다만 이 위쪽에 있는 사천팔백 원 부근대 저항이 있으니 여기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좀 세게 가진 못했어요. 다만 시장이 안 좋을 때 방산주가 어, 반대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관종에는 계속 넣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차트는 내일도 좀 한번 살펴본 뒤에 접근할지 말지, 저 지지라인 오늘의 뭐 고가를 잘 버텨준다든지 아니면 오늘 시초가를 뭐 다음날 버텨주면서 갭하락하지 않는다든지 하는 자리가 있으면 매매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전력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전력하자고 하면 일진전기, 그 다음에 서전기전, 대한전선 등이 있고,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수급이 좀 괜찮게 최근에 꽂혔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진전기는 제가 급등반에 어, 이날 시월 이십사일에도 터뜨렸던 어, 그런 종목이고, 그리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전히 차트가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진전기를 메인으로 가지고 왔고, 같이 볼만한 거는 뭐 서전기전, 대한전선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개별 종목으로 드린 만큼 매매하실 때는 조금 주의가 필요하실 것 같고요. 차트 일진전기가 좋긴 하지만 오늘도 오일선을 다 넘어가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쉬운 흐름을 보였는데 내일 수급이 좀 땡겨줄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사모펀드나 연기금이 강하게 들어온 건 나가지는 않은 상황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어, 만약에 간다고 하더라도 십일선 부근인 이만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저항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니 매매하실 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진단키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진단키트 쪽에서는 나노엔텍 그리고 랩지노믹스 차트가 상당히 괜찮아서 어, 가지고 와봤는데요. 뭐 이제 뭐 팬데믹이라는 것보다는 개별 이슈들이 각각 나노엔텍과 랩지노믹스에 있는데 우연의 일치로 차트도 상당히 유사하고 어, 종목들도 수급이 괜찮게 들어오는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나노엔텍과 랩지노믹스 중 오늘 랩지노믹스는 라일리 유료방에서 매매를 진행한 종목인데 여전히 차트가 괜찮아요. 오일선을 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여기서 일 차 익절 한 다음에 여기서 이 차 익절하고 그냥 나오긴 했는데 어, 오늘 자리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지한다고 하면 한 차례 더 상승이 나올 것 같고 오일선과 십일선이 만나는 자리인 만큼 내일도 이 자리는 돌파가 가능한지, 돌파한다고 하면 조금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천오백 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참고해 주시고, 나노엔텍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살짝 갭이 떠있는 사천백육십 원 자리를 지켜주는지가 내일도 중요할 것 같고, 올라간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오일선에서 저항을 받을 수도 있으니 또 하필이면 이 오일선 자리가 이전에 고가 라인들과 비슷한 자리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오백 원, 사천사백오십 원 부근에서 한 차례 익절하시면서 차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외에 엔젠바이오나 뭐 씨젠 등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주목받진 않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진단키트, 전력, 방산주 관련해서 얘기를 드렸고, 뭐 요즘 핫한 아파트 관련주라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굳이 어, 초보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언급하지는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하는 주식언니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주식언니 라일리였습니다.